4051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이거 대박. 네, 저는 약속 장소에 도착했고요. 1시간 일찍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짜잔.
그거를 다양하게 맛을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그 김치, 오늘 예진네 김치만두는 김치를 원래 원주식은 배추를 당일날 고춧가루에 버무려가지고 그거를 절였다가 물론 이제 고춧가루에 버무려서 바로 그 속을 만드는 방식인데 부탁을 좀 했어요.
만약에 강의가 끝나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제 개인적으로 인스타그램 DM이나 메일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제가 좀 보니까 제가 아시는 분들
돈가스 시장은 와봤는데.
아, 와보셨어요?
네.
저는 시장은 처음.
돈가스 시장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싸요. 막 7,000원?
그 쫄면이랑 아까 그 중앙시장?
네. 여긴 처음 와본다. 맛있겠다.
유튜브도 아세요?
경쟁 얘기도 아마 곁들여서 해주시지 않을까. 지금은 문화관광 해설사로다가 이제 저희가 원주가 경쟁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거기를 통과하셔서 지금 저희 해설을 <laughs> 해주시고 계십니다. 최순호 우리 그 해설사님이신데요. 큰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하고 여기서 회의도 하고 뭔가 정책을 의논했던 그런 자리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가명이 이제 원주에 되게 된 이유는 우선 서울하고 가장 가까웠어요. 가장 가까웠고, 그다음에 지금은 도청 소재지가 춘천에 있지만 조선시대에는 이 원주가 그래도 부지가 가장 면적이 넓었고 사람과 물자가 많이 오가던 곳이에요. 그 이유 중에 하나예요. 옛날에는 육로보다는 수로 쪽이 훨씬 편하고 빠르게 갔던 그런 상 말고도 이제 관동 모래든지 그다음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이쁜 이렇게 여자가 나오는데 그 옆에서 사진 찍던 포토존도 같이 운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이, 뭘 잘라먹고 그러니까.
거 전달했어요. 네, 어떻게?
우와.
그거 수정사항은 저희 회사 직원한테 얘기해야 돼요.
좋다.
안 가세요? 사무실로?
빠르다.
아우, 씨, 나 얼굴이 그냥 이만한 삽 마냥 나와.
여기 찍어달라 그래.
우리 좀 한번 찍어줘 보세요.
네, 그래야지 저기.
아우, 셀카라니까 그냥 내가 손해야.
배짝 이렇게 해서 배짝.
자, 하나, 둘. 한 번 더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여기 옆에 되게 넓네요.
와, 이쁘게 나온다, 사진. 찍어드릴까요? 되게 이쁘게 나와요.
핸드폰 집어넣어.
핸드폰 집어넣어.
대박.
가까이 찍으면 얼굴이
대박.
저 이제 강이 나올 거예요. 강 나올 때 찍으시면 좋아요.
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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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라.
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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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뭘 찍으라고? 이거 찍어서 뭐 할게요?
아, 이쁘잖아, 이쁘잖아.
이쁘잖아.
어, 왜 근데.
이쁘잖아.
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이쁘다.
그럼.
그러게요. 아우, 저기 저 잔도길로 해가지고 저기 전망대 출렁다리 가면 기가 막혀요.
오.
중국보다 더 맛있어요. 더 중국보다.
오, 중국 안 가봐가지고.
케이블카 되기 전에 왔는데.
아, 진짜요?
케이블카 없으면은 계단 한 30분 엄청 힘들어요. 죽어요, 죽어. 근데 케이블카 다 따라서 이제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안 올라갔잖아. 힘들다 그래요.
그때는 우리 안 올라갔지. 근데 우리 이제 딴 언니들하고 또 왔었어.
멋있네, 진짜.
여기 소금산이라는 데지?
음.
소금산.
소금이 나요?
아니, 하도 경치가 좋아서
그 소금이 아니고
네.
금강산의 작은 금강산이다.
작은
아.
소금강.
응. 그만큼 멋있다는 거지, 여가.
저기가 출렁다리인가 보다.
저거는 뭐지?
출렁다리.
이렇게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나?
그렇지요. 네. 저기 위에 저기 올라간 게 간 데가 전망대.
네.
그다음에 그 밑에가 출렁다리.
어, 오,
그 옆에 저기 절벽 옆으로 길 된 게 그 유리로 만든 전도길이에요.
아,
저기 때문에 오는 거야.
아, 유리 전도길? 유리 전도길.
응.
아, 가이드?
저기 때문에 오는 거야.
가이드세요?
예, 와봤으니까 몇 번 와봤으니까.
잘, 잘 탔다.
아니, 여기 갔다가 절로 가요?
저희 저기 안 간대요, 아까.
저기 안 간대요?
네, 못 간대요. 시간이 없어서.
우린 저기 갈 건데. 여기 돌아오는 건 1시간.
음,
저기 가야지 저기를.
울렁다리요?
어떡해.
이건 그냥 수박 겉핥기만 한 거야.
이거 오늘 못 가는데 어떡해요?
고생만 하고 가는 길이야, 이 길은.
네.
이 길은 덜 힘들어요, 이 길은.
또,
여기까지만 가면 덜 힘들어.
네요.
사진 찍는 데는 아직 멀었어? 더 멋있는 데 있어?
아유, 뭐 힘들게 다 지나갔네.
아니, 사진 찍는 데. 사진 찍는 데는 어디서 찍어?
여기 분이세요?
우린 청주.
청주.
일찍 오셔야 돼.
찍어드려요, 세 분? 아까 설명해 주셔가지고.
응.
설명해 주셔서 찍어드릴게요. 네. 많이 찍을게요. 있네요. 오랫동안 걸으니까 조금 어지러워요. 그리고 밑에가 생각보다 넓고, 아니, 높고.
이게 껍데기를 안 벗기셨나?
일부러.
이를 벗겨야 되는데. 아, 뒤에 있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미식투어 같진 않아요.
응. <laughs> 맞아.
그러니까 먹을 거 너무 뺐어.
너무 많이 뺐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미식투어가 아닌 느낌?
<laughs> 그러니까 작년에는 너무 많이 먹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먹었다라기보다는 한 번 줄 때 조금씩 자주 주면 좋은데, 아까 그 양으로 계속 주니까 사람들이 <laughs> 남기는 게 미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생막걸리는 아닌 거죠, 그러면?
여기는 된장 드시는 거예요, 그거는?
와. 뽕잎밥? 뽕잎 연잎밥?
네, 간장에 비벼 드세요. 맛있어요.